안녕하세요. 한인사회 최대 규모의 종합보험사 캘코보험에서 전해드리는 캘코보험 이야기 시간입니다. 얼마 전 저희 집도 이사를 했습니다. 같은 엘에이 카운티 안에서 지역만 바뀐 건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동차 보험료가 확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요즘 고객분들도 많이 물어보세요. 같은 지역인데 주소만 바뀌었는데 왜 이렇게 보험료가 올라요? 자, 오늘은 그 이유를 캘코보험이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보험료는요, 같은 주 안에서도 사는 도시나 동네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험사는 그 지역의 사고율, 도난율, 교통환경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을 종합해서 보험료를 책정하거든요. 예를 들어 사고가 자주 나는 동네에 살면 보험료도 높아집니다. 사고가 많으면 보험사는 보상을 더 많이 해야 하니까 당연히 보험료를 올릴 수밖에요. 캘코보험 고객 중에도 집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이사했는데 보험료가 올랐다는 분들 꽤 많습니다. 요즘 엘에이 일대의 차량 도난 뉴스 많죠. 어떤 지역은 주차 환경이 안 좋거나 범죄율이 높아서 도난이나 파손 위험이 큽니다. 이런 동네는 보험사 입장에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보험료가 높아집니다. 사람이 많은 도시는 차도 많고 사고 날 확률도 올라갑니다. 그럼 보험료도 덩달아 올라가죠. 반대로 인구 밀도가 낮은 시골 지역은 보험료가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산불, 홍수, 강풍, 지진 이런 자연재해가 잦은 지역은 차량 피해도 많아질 수 있죠. 그럼 보험사는 그만큼 대비를 해야 하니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같은 카운티 아니라도 도시마다 시행되는 교통법규나 규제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도시는 특정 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곳으로 지정되어서 보험료가 더 높게 책정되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 캘코보험이 꼼꼼히 따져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도시마다 사는 사람들의 연령대도 다르죠. 젊은 운전자 비율이 높은 지역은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계상 사고율이 조금 더 높게 나오거든요. 같은 지역이라도 보험사마다 보험료 계산 방식이 다릅니다. 어떤 보험사는 도난율을 더 중요하게 보고 또 어떤 보험사는 사고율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똑같은 조건이라도 보험사에 따라 보험료가 달라집니다. 이럴 땐 경험 많은 캘코보험이 여러 보험사를 비교해서 고객에게 맞는 상품을 찾아드립니다. 도심에서는 주차할 공간이 부족하고 노상 주차도 많잖아요. 그러면 차가 긁히거나 도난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 보험료가 올라가고요. 반대로 교외처럼 주차가 여유롭고 안전한 곳은 보험료가 낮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캘코 보험 상담 시 꼭 체크해드리는 항목입니다. 정리해보면요. 자동차 보험료는 단순히 운전을 잘하느냐만 따지는 게 아니라 사는 지역의 환경, 교통, 도난율, 인구, 법규, 주차 여건 등 정말 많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엘에이 안에서도 동네 하나 옮겼다고 보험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꼭 경험 많고 믿을 수 있는 캘코보험에서 상담받아 보세요. 전화번호 이일삼 삼팔칠 오천 번, 이일삼 삼팔칠 오천 번. 오늘도 캘코보험 이야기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